중학교 역사 선생님으로 일하면서 제일 싫어하는 건 매년 학기 말에 하는 살아있는 역사 숙제였어. 애들은 할아버지, 할머니와 함께 앉아서 그분들의 오래된 기억을 비디오로 녹화하거나 녹음하거나 받아 적어야 했지. 후대를 위해서, 그리고 성적을 쉽게 올리기 위해서 말이야. 나는 이 일을 17년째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숙제를 받았을 때도 평소처럼, 아니 더 지루할 거라고 생각했어. 이번 학급 애들은 그다지 똑똑한 편이 아니었거든. 그래서 집에 가서 와인 한 잔 따르고 내가 너희 나이 때는 바지가 고작 두 벌밖에 없었어 같은 이야기를 듣는 긴 밤을 각오했지. 물론 이런 이야기들 속에는 노인들의 적나라한 표현에 순진한 말들도 있었어. 그런데 내 반에 올리비아라는 여학생이 있었어. 통통하고 조용한 아이였는데 비학점을 꾸준히 받았지. 그 아이의 숙제도 평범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런데 그날 밤 내가 본 것에 크게 심란해졌어. 올리비아는 어떤 이유에선지 디스크를 두 장 냈는데 인터뷰라고 적힌 것부터 틀었어. 화면이 두 번 깜박이더니 쓰레기로 가득한 거실이 나왔어. 올리비아는 겁에 질린 동물처럼 노트북을 꼭 쥐고 안락의자에 웅크리고 앉아 있었고, 건너편에는 침울한 표정의 남자가 담배를 피우며 올리비아를 기대에 찬 눈으로 쳐다보고 있었어. 어서 시작해. 카메라 뒤에서 여자의 목소리가 속삭였어. 올리비아는 부엉이 같은 눈으로 화면을 힐끗 보더니 다시 그 남자를 바라봤지. 이것은 저희 삼촌뻘 되시는 스티븐 씨와 함께한 인터뷰입니다. 거의 들리지 않을 만큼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 그분이 군대에 있을 때 가장 오래된 기억에 대해 말씀해 주실 거예요. 삼촌 스티븐은 지금 당장이라도 참호에 있고 싶어 하는 것 같았지만 질문이 시작되기를 인내심 있게 기다리고 있었어. 별로 놀랍지 않게도 올리비아는 내가 학생들에게 나눠준 추천 질문지를 그대로 읽었어. 삼촌은 간결하게 대답했고 한두 번쯤 크게 말해라 올리비아 하는 엄마의 속삭임이 카메라 뒤에서 들려왔어. 그래서 올리비아가 노트를 내려놓고 군대에서 지내는 게 좋으셨나요? 라고 물었을 땐 조금씩 궁금해졌어. 그건 대본에 없는 말이었거든. 삼촌 스티브는 담배를 피우는 사람 특유의 쌕쌕거리는 소리를 내더니 아니. 하지만 내 고향을 떠날 수 있어서 좋았지. 라고 말했어. 어디로 가셨어요? 발칸 반도로 갔었지. 아, 올리비아가 말했어. 발칸이 어딘지 모를 거라고 생각했는데. 내 의심은 그곳은 여기랑 많이 달랐나요? 라고 물었을 때 맞아떨어졌지. 그래.
엄마가 카메라 뒤에서 헛기침을 했어. 아마도 삼촌 스티븐에게 좀 더 말을 해달라는 뜻이었을 거야. 하지만 올리비아는 정말 관심이 있어 보였어. 삼촌. 그녀가 물었지. 군대에서의 최악의 기억은 뭐예요? 노인은 재떨이에 담배를 비벼 끄더니 천천히 의자에서 일어섰어. 금방 올게. 중얼거리며 사라졌지. 화면이 꺼졌어. 화면이 다시 켜졌을 때 모든 게 이전과 같았지만 삼촌 스티븐의 앞에 있는 협탁 위에는 비닐 봉투에 든 몇 장의 종이가 놓여 있었어. 그 중 한 장을 손에 들고 있었지. 내가 입대했을 때는 애송이였어. 올리비아를 바라보며 말했어. 너희 오빠 나이 때 말이야. 올리비아가 고개를 끄덕였어. 전투는 한 번도 안 해봤어. 두 번의 파병은 모두 내전으로 파괴된 동유럽의 도시들이었지. 모든 게 엉망진창이었어. 마치 빌어먹을 청소부가 된 기분이었다고. 에헴, 엄마가 기침했어. 삼촌 스티븐은 한숨을 내쉬며 종이를 내려다봤어. 우리 부대는 그 폭력 사태로 완전히 부서진 학교에 배치됐었어. 깨진 창문, 무너진 교실들. 그리고 어떤 이유에선지 우리가 그곳에 도착하기 몇 년 전부터 그 학교가 그런 상태였다는 게 내 맘에 가장 걸렸어. 아무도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았던 거지. 애들이 그 학교를 지나 구걸을 하러 가거나 하는 뭘 하는 그런 걸 봤었는데 엄마가 삼촌 스티븐에게 뭐라고 속삭이는 소리에 카메라가 바닥을 향했어. 뭐라고 하는지 알아들을 순 없었지만 상상하기는 어렵지 않았어. 이 빌어먹을 얘기를 듣고 싶은 거야? 아니면 말고. 그가 으르렁거리듯 대답하는 게 들렸어. 그럼 내가 원하는 대로 말하게 해야지. 엄마. 올리비아가 끼어들었어. 제발 방해하지 마. 이거 교실에서 발표할 거야? 아니, 엄마. 선생님께만 제출하는 거예요. 선생님도 빌어먹을 이란 말쯤은 들어봤을걸. 삼촌 스티븐이 도움을 주려 한마디 했어. 카메라가 들렸고 초점이 흐려지다가 조정된 후에 조금 전과 같은 화면이 나왔어. 아, 내가 너무 많이 말했군. 삼촌이 투덜거렸어. 손에 든 종이를 눈 가까이 들어올렸지. 지하실에서 이 편지를 발견했어. 뭐라고 쓰여 있는지 몰랐지만 내 친구 중 한 명이 번역해줬지. 그래서 지금 읽어볼게. 그리고 지하실에서 본 걸 말해줄게. 등골이 조금씩 오싹해졌어. 엄마는 삼촌 스티븐과 편지에 초점을 맞췄어. 떨리는 손으로 종이를 들었지. 그가 읽은 내용은 이랬어. 친애하는 당신에게.
저는 한 번도 조국을 사랑해 본 적이 없습니다. 이 전쟁이 애국심이나 한때 위대했던 제국의 한 조각을 차지하기 위한 권력 다툼에서 비롯되었지만 저는 지금도 지도에서 제 고향이 무슨 이름으로 불리는지 신경 쓰지 않습니다. 이 싸움은 무의미하고 저는 할 수 있는 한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제 아내와 아이의 목숨을 앗아간 것은 이 공격들과 폭력이 아니었습니다. 병이었죠. 아기는 자비롭게도 빨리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내는 더 오래 고통받았죠. 저는 그들을 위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걸 알면서 공포에 떨었습니다. 제 유일한 위안은 가족들 곁에서 끝까지 함께했다는 것뿐입니다. 어느 날은 출근을 하지 않았는데 아무도 저를 찾으러 오지 않았어요. 제가 없어진 걸 알아차리지도 못했을 겁니다. 학교가 그저 들판 건너편 제 창문에서 보이는 곳에 있어서 매일 몇 시간씩 가서 일하고 빨리 돌아와 가족들을 돌볼 수 있었어요. 하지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전 그저 바닥 청소나 했을 뿐이에요. 전 세상에 쓸모없는 만큼이나 제 가족에게도 쓸모없었죠. 아내를 병원에 데려가려고 했지만 거리가 너무 멀고 힘들었어요. 그래서 집으로 데려왔는데 그날 밤 세상을 떠났죠. 아내와 아기가 떠난 후에 글쎄요, 잘 기억이 안 나요. 거의 먹지도 자지도 않고 거처에서 나오지 않았어요. 여러 번 목숨을 끊으려고 했죠. 스스로의 무기력함에 마비된 느낌이었어요. 저를 정신 차리게 해준 건 라디오뿐이었어요. 한 번도 끄지 않았죠. 사실 말하는 단어들은 듣지도 않았어요. 가장 잘 잡히는 채널이 제가 한마디도 못 알아듣는 영어였거든요. 하지만 목소리, 음악, 그리고 이 폭력적인 도시 너머의 삶이 존재한다는 사실이 저를 지탱해 주었어요. 다시 햇빛을 보게 되기까지 얼마나 시간이 흘렀는지 모르겠어요. 굶주림에 어지러워 음식을 찾는 게 우선이었죠. 물론 라디오도 함께 가져갔어요. 처음 틀어박혔을 때부터 어디를 가든 함께 했죠. 잠들 때도 깰 때도 저에게 말을 걸어줘요. 뭐라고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없으면 죽을 것 같아요. 물과 음식을 좀 먹고 나니 할 수 있는 일은 일터로 돌아가는 것뿐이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래서 다음 날 아침 그냥 청소부로 일하던 학교로 돌아가 다시 일을 시작했어요. 아무도 대수롭지 않게 여겼어요. 말했듯이 나디아는 오랫동안 알았었고 학교에서 일하는 사람들도 그 사실을 알고 있었죠. 제 인생에서 가장 힘든 시기에 일하러 오라고 성가시게 굴지 않은 점은 고마웠어요. 교사들은 저에게 별로 말을 걸지 않았지만 복도에서 마주칠 때면 서로 미소 지었고 서로 간의 존중이 아마도 제가 일터에 돌아오기로 결심한 이유였을 거예요. 학교는 크지 않지만 관리할 게 많아요. 바닥은 늘 끈적거리고 얼룩져 있어서 대부분의 시간을 걸레질하며 보냈죠. 애들은 어질러 놓으니까 제가 아직도 먹고 사는 이유인 것 같아요. 가끔은 모든 바닥을 깨끗하게 닦으려고 물건들을 옮겨야 했어요. 그리고 수리 작업들, 학교는 여기저기 손볼 데가 많아서 기꺼이 도왔죠. 어떤 날은 라디오에 맞춰 휘파람을 불며 부서진 책상을 고치고 또 어떤 날은 더 심각한 문제를 처리했어요. 이런 작업이 있는 날이면 정말 도움이 되는 것 같고 더 큰 세상의 톱니바퀴 같다고 느꼈죠. 저 없이 이 학교가 어떻게 버텨나갈 수 있겠어요? 시간이 걸렸지만 다시 한번 제 삶의 목적을 느꼈어요. 학교 뒤에는 식량이 가득한 식료품 창고가 있어요. 급여 대신 필요한 만큼의 음식을 가져갈 수 있죠. 이 정도 계약이면 좋아요. 돈으로 뭘 하겠어요? 전에는 그 음식을 집으로 가져갔는데 학교에서 불과 한 밭 건너에 있는 제 집 말이에요. 하지만 지하실에서 자기 시작했을 때 아무도 눈치채지 못한 것 같아요. 이 학교는 제게 특별하고 지키지 않고는 못 배기겠어요. 아내와 아기의 기억에 시달릴 때면 라디오 소리를 크게 해서 그런 생각을 떨쳐버려요. 매번 효과가 있죠. 오늘 아침만 빼고요. 왜냐하면 오늘 아침 깼을 때 죽은 듯한 침묵뿐이었거든요. 어떻게 된 건지 보려고 라디오를 미친 듯이 살펴봤어요. 며칠째 계속 사용하고 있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수명을 다해 자연스레 죽은 걸까요? 하루 종일 고치려고 애썼어요. 하루 종일 울면서 보냈죠. 라디오 없이는 정신이 나가버릴 것 같아요. 해가 질 때까지로 기한을 정했어요. 그때까지 고치지 못하면 목숨을 끊을 겁니다. 이걸 쓰는 이유는 해가 지기 시작하고 제 운명이 어떻게 될지 짐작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학교 복도를 마지막으로 걸으며 학생들과 선생님들에게 작별 인사를 하는 걸 생각해 봤어요. 제가 그리울 거라는 걸 압니다. 하지만 이 방을 떠날 수가 없어요. 라디오가 여기서 죽어가는데 이걸 두고 어디도 갈 수가 없어요. 더는 눈물이 나오지 않아요. 숨을 못 쉴 것 같아요. 위에 있던 음식을 조금 토해냈고 아내가 죽었을 때처럼 다시 어지러워지기 시작했어요. 이 세상에 오래 있지 못할 것 같군요. 하지만 마지막을 준비하기 전에 이 방 문을 닫고 손잡이 아래에 의자를 걸어 놓았어요. 지하실에 있는 유일한 방이고 작은 창문으로 제가 하는 일을 볼 수 있을 정도로 빛이 들어와요.
누군가 친절하게 저를 찾아온다면 이 끔찍한 광경을 마주하지 않아도 될 거예요. 아마 문이 막혀 있고 제 썩어가는 시신 냄새를 맡고 그냥 제가 존재했었다는 걸 잊어버리겠죠. 하지만 라디오와 이 편지는 문 밖에 두었어요. 친애하는 당신, 이것을 읽고 계시다면 겸손히 부탁드립니다. 제발 고쳐주세요. 제 라디오를 구해주세요. 잠든 사이에 죽을 자격이 없었어요. 제가 살릴 수 없다는 게 부끄럽네요. 이제 아내와 작은 아이를 만나러 천국에 갈 준비가 됐어요. 이 학교가 저만큼 사랑하고 아끼는 다른 청소부를 찾았으면 좋겠네요. 때가 되었어요. 제 라디오를 잊지 말아주세요. 타니슬라프. 엄마가 다시 줌아웃했을 때 올리비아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어. 이야기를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삼촌. 엄마가 목이 메어 말했어. 충분히 들은 것 같네요. 잠깐, 올리비아가 말했어요. 그가 더 볼 게 있다고 했잖아요. 뭘 발견했어요? 삼촌 스티븐이 입을 열기도 전에 영상이 끊겼어. 입이 딱 벌어졌지. 이게 다야? 삼촌 스티븐은 뭘 본 거지? 순간 두 번째 디스크가 있다는 걸 기억해냈어. 이건 아무것도 적혀있지 않았지만 인터뷰의 나머지 내용이 담겨있기를 바랐어. 영상은 없고 오디오만 있었어. 올리비아의 목소리로 시작됐지. 안녕하세요, 게리티 선생님. 엄마 때문에 죄송해요. 삼촌이 하신 말씀의 나머지를 녹음하지 않으려 하셨거든요. 하지만 전 계속 얘기해달라고 부탁했고 몰래 제 휴대폰 음성 메모로 이야기를 녹음했어요. 올해 초에 역사는 승자에 의해 쓰인다고 말씀하신 게 기억이 나요. 숨을 들이쉬더니 울기 시작했어. 하지만 모든 사람의 역사가 중요해요. 슬프고 한심한 사람이라도 살면서 단 한 번도 이기지 못한 사람이라도요. 이 프로젝트를 끝내고 밤에 편하게 잠들지 못했어요. 하지만 선생님은 제 삼촌이 하실 말씀을 꼭 들으셔야 해요. 나도 눈물이 고였어. 그 진실된 말들이 아름다웠지. 나에게 듣고 나조차 잊어버렸던 진부한 문구를 기억해줘서 감동이었어. 너무 감상에 젖기 전에 오디오가 다시 시작됐어. 알았어. 엄마의 짜증난 목소리가 들렸어. 이야기의 나머지를 듣고 싶다면 좋아. 하지만 이건 학교 과제로 제출하지 말았으면 해. 끝까지 말하게 해줘. 삼촌 스티븐이 딱 잘라 말했어. 너무 심하다 싶으면 부엌에 가서 간식이나 먹어. 하지만 올리비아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고 싶어 하잖아. 엄마가 뭐라고 중얼거리며 걸어가는 소리가 들렸어. 올리비아와 삼촌은 단둘이 남았지. 그녀가 기대에 찬 눈빛으로 삼촌을 바라보는 모습이 그려졌어.
그래서 라디오를 찾았어요? 아니면 학교가 폭파됐을 때 망가졌나요? 한숨을 내쉬며 라이터의 딱 소리가 들렸어. 그 편지에 천천히 말을 시작했어. 날짜가 적혀 있었어. 무슨 날짜요? 굶주린 듯이 물었지. 우리가 학교에 주둔을 시작하기 2주 전으로 적혀 있더군. 학교가 2년 전쯤 파괴됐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그래. 삼촌 스티븐이 대답했어. 그랬지. 침묵이 흘렀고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 떠오르는 이미지들이 거의 압도적일 정도로 강렬했지만 삼촌 스티븐은 그걸 말로 척척 표현해냈어. 분명 평생 그것에 대해 생각해왔을 거야. 그 남자 스타니슬라프는 철거되고 무너져가는 학교에 가서 피와 잔해를 엎질러진 음료수와 먼지인 것처럼 치웠어. 복도의 시체들에게 미소 지으며 라디오 때문에 그들이 자기에게 미소 짓고 있다고 믿었지. 그들 밑에 바닥을 쓸 수 있게 시신들을 옮겼어. 지붕은 반쯤 무너져서 비가 오면 흠뻑 젖었겠지만 무감각해서 아무것도 느끼지 못했을 거야. 올리비아가 계속 울고 있었어. 그가 말한 식료품 창고를 발견했어. 아마 맛없는 절인 음식들로 가득했겠지. 대부분이 곰팡이가 피어 있었어. 시신도 보셨어요? 그래. 천장에 매달려 있었는데 놀랍게도 아직 생생했어. 절대로 몇 년 전 일이 아니었지. 평화로워 보였나요? 그녀가 절박한 목소리로 물었어. 담배를 길게 빨아들이는 소리가 들렸어. 말해줄 순 없어. 냄새가 지독했고 얼굴은 파랗고 눈은 튀어나와 있었거든. 이렇게 신용을 해 보이는 것 같았어. 라디오는요? 올리비아가 흐느꼈어. 거기 있었지. 그리고 여전히 켜져 있었어.